안녕하세요. 사진찍는 회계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메가댑 이 어댑터를 구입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리뷰를 남겨보고자 하는데, 어, 소니의 E mount 렌즈들을 니콘의 Z mount 바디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종 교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댑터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메가댑은 기존의 제품이 있긴 했는데 이번에 ETZ 이십일 프로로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되어 가지고 신제품이 나왔고, 이게 상당히 요즘에 핫하더라고요. 근데 상당히 평가가 좋아서 궁금한 나머지 구입을 해버렸는데, 제가 사실은 원래는 이렇게 이종 교배를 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이게 처음 해보는 것이고, 또 이렇게 뭔가 <laughs> 어댑터를 쓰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약간 순정파라서. 심지어 저는 그 제조사 자체적으로 지원이 되는, 예를 들어 소니 같은 경우에는 A mount가 있고 E mount가 있는데 그거 변환 어댑터가 있죠. 그리고 니콘 같은 경우도 그 F mount랑 Z mount 변환시켜주는 그런 어댑터들이 있는데, 그거 사용해 보고 싶다는 생각조차 한 적이 없고요. 그래서 막 많은 구독자분들이 그 어댑터 쓰면은 뭐 호환성이 어떤가요? 이러면은 잘 몰라요, 뭐 이렇게만 대답을 했거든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요거는 워낙 평가가 좋기도 하고, 제가 지금 어, E mount랑 니콘 Z mount, 그리고 지금 촬영 중인 L mount랑 그 라이카 M mount 이렇게 다양하게 렌즈를 구성해서 활용하고 있긴 한데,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E mount 렌즈가 가장 많습니다. 어, Z mount 렌즈들을 최근에 몇 개 추가하긴 했지만, 음, 압도적으로 E mount 구성이 더 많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 발표가 되었던 칠공이백 지 투 렌즈도 이제 구매할 예정이고, 아무튼 이래저래 렌즈가 많다 보니까 그거를 제가 그 요즘에 애용하고 있는 제트 나인에 완벽하게 호환이 된다는 게 너무나 달콤한 유혹이라서 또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직접 구입을 해봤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 구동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간단하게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어댑터가 배송이 오면 이렇게 양쪽에 캡이 씌워져 있는데, 어, 먼저 이쪽 벗기면은 요게 그 E mount 렌즈를 장착을 하는 앞면이고요. 요게 이제 그 바디 장착을 하는 뒷면인데, 당연히 전자적인 통신을 할 수 있도록 접점은 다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마운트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제트 나인인데 먼저 렌즈를 제거를 하고요. 제조사에서는 먼저 바디에 마운트를, 어, 이 어댑터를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E mount 렌즈를 장착을 하도록 권장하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소니의 자랑 삼십오 밀리미터 G 마스터 이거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네, 딱 장착을 했을 때 디자인적인 일체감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이게 플랜지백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댑터 두께 자체가 굉장히 얇아서, 어, 이게 뭐 굉장히 거추장스러운 그 어댑터가 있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쪽 바디 쪽 마운트가 약간 더 튀어 올라와 있어 가지고 금속 부분이 약간 더 나와 있네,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어댑터가 굉장히 그 튀지 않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니콘 바디의 소니 렌즈 이 조합이 <laughs> 어떨까 했는데, 어차피 둘 다 이제 금, 그 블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 <laughs> 상당히 일체감이 좋아서 원래 그, 어, 첫 만남인데 어색하지 않은 뭐 그런 사이인 것 같아요. 전원을 켜보면은 이 상단 액정에 조리개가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이 조리개 링이 어, 완벽하게 어, 작동이 됩니다. 이 점 영, 이 점 이, 이 점 오, 이 점 팔 이런 식으로 네, 조리개 링이 잘 작동이 됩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이걸 오토로 넘겨서, 어, 오토로 넘기면 이제 일 점 사로 돌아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조작을 해가지고 바디에서 조작을 하는 것도 문제없이 수행이 되고요. 그리고 렌즈 이 버튼 누르면은 제가 이거 A lock 걸어 놨는데 이 버튼 눌러 보시면은 이 하단 아래 이렇게 저기 이쪽에 A lock이라고 뜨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A lock 버튼 누르면은 바로 떠요. 버튼 누르면은 바로 뜨고, 누르면 바로 뜨고. 예. 요 측면 function 버튼도 문제없이 작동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엠에프로 전환을 했을 때, 어, 보시면 여기 에이에프, 엠에프 전환되는 거 보이시죠? 지금은 에이에프씨고 요거 레버를 밑으로 당기면은 엠에프로 바로 전환이 됩니다. 즉, 그, 제가 작동을 지금 해봤을 때 에이에프도 문제없이 구동이 되고요. 음, 여기 있는 조리개 링이라든지 측면 버튼, 이런 레버 스위치 같은 거 다 문제없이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어, 작동상의 그 어떠한 불편함도 느낄 수가 없고 마치 네이티브 렌즈인 것처럼 활용할 수가 있었어요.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참고로 요거 그 마운트에서 해제를 하실 때 뭐 여러분들 뭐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겠지만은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 상태에서 이걸 눌러 가지고 어댑터에 렌즈를 단 상태로 한 번에 제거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고, 아니면은 여기 버튼을, 이 왼쪽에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눌러서 이쪽에 안 보이시죠? 여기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꾹 눌러서 렌즈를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 어댑터를 제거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 오피셜하게는 한 번에 제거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렌즈 먼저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눌러서 어댑터를 제거하는 식으로 하라는 게 오피셜한 입장인 것 같아요. 뭐 그걸 따르지 않는다고 바로 고장이 나냐? 뭐 그건 아니겠지만 렌즈에 장착이 된 상태로 바로 어댑터를 같이 해제를 하면은 약간 그 뭐 이제 뭐 고장의 위험이 있다고는 카더라를 들었습니다. 참고로 유격 같은 경우에는 음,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뭐 그렇다고 신경 쓸 정도로 유격이 있는 건 아니고요. 뭐 강제로 잡고 흔들어서 약간, 약간 유격이 느껴지는 정도인데, 마운트에 잡고 이제 흔들었을 때는 전혀 뭐 느껴지지 않고, 근데 제 생각에 이 정도 유격은 네이티브 렌즈를 달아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니콘의 이제 순정 렌즈를 마운트를 해보고요. 유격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 상태도 약간의 그 약간의 유격은 있거든요. 근데 요것보다는 아주 미묘하게 살짝 더 있는 느낌이에요. 다시 다시 장착을 해보고 한 번만 더 확인해 볼게요. 짠. 그럼 유격이 음, 네, 확실히 네이티브 렌즈보다는 있어요. 그건 확실합니다. 확실한데 어, 이건 이제 일부러 이렇게 자꾸 비틀었을 때 있는 거고, 그냥 내가 사용상에 있어서는 뭐 이렇게 렌즈 촬영을 한다, 아니면은 클릭을 on하고 요 조리개 링을 작동을 한다, 뭐 버튼을 누른다, 촬영을 한다 이럴 때는, 예, 그때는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제가 지금 사용기간이 짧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사용할 때는 유격이 느껴지지 않는데 굳이 느끼고자 해서 요거를 어, 비틀면은 느껴지는 뭐 그 정도 정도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유격 때문에 방진방적은 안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에이에프 구동이 어떤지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사 G 마스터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요거는 현재 알파 원에다가 마운트를 해가지고 구동을 시키고 있는 모습인데, 어, 대략 이 정도 작동을 하는 게 네이티브 상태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제트 나인에다가 어댑터를 달아가지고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사 G 마스터를 작동을 시켜봤는데요. 이게 보시면은 완벽하게 작동할 때가 있고 그게 아니라 한번 치르륵 하고, 어, wobbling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어떨 때는 한 번에 매끄럽게 탁 잡아내는데 어떨 때는 wobbling이 생겨서, 어, 검출은 실패를 하진 않는데 약간 그 타타타탁 차라라락 떨면서 초점을 잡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뭐 요거 두 개의 차이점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뭐 특별히 이게 발동이 되는 트리거가 어떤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잘 될 때도 있고요. 한번 떨 때도 있고, 대신에 스피드 자체는 엑스디 linear 모터를 쓰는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사 G 마스터의 스피드는 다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떠는 게 문제지만은 작동이 잘 될 때는 소니 알파원에서 쓰는 것과는 거의 속도 차이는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구동을 하고 있어요. 비교하시라고 니콘의 네이티브 렌즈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 에스 렌즈거든요. 이 경우에는 전혀 wobbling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초점 구동이 이루어지는데 대신에 스피드 자체는 일 점 사 G 마스터보다는 살짝 느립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원거리 근거리 빠르게 초점을 변화시킬 때는 약간 그 버벅이는 때도 있다는 거, 잘 될 때도 있는데 버벅이는 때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눈 검출 에이에프를 시도를 하면은 대체로는 잘 잡습니다만은 잠깐 잠깐 wobbling이 일어나는 케이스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뭔가 근접했다가 멀어지면은 그때, 어, 약간 wobbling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특정 구간에서만 그러는 것 같고 이렇게 사라졌다가 들어올 때는 또 잘 잡거든요. 근데 뭔가 약간 이 근거리거나 초점이 이렇게 확 변한다거나 뭔가 인식이 된다거나 약간 변화가 있을 때 살짝 그 파라락 떠는 게 약간 거슬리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 추적 자체는 굉장히 매끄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일 점 사 단렌즈만 하는 게 아쉬워가지고 제가 또 이사칠공 G 마스터 투 렌즈 이 점 팔 줌 렌즈로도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이 경우에는 아까보다 훨씬 더 매끄럽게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뭔가 이게 좀 렌즈를 많이 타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어댑터 와가지고 삼오금 위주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 삼오금에서는 이렇게 파르르 떠는 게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지금 이사칠공 G마스터 투 렌즈 활용을 할 때는 아까 그 일 점 사 G마스터처럼 뭔가 파르르 떠는 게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그 wobbling이 발생하는 것도 렌즈를 타는 것 같은데, 제가 공교롭게 약간씩 wobbling이 생기는 일 점 사 G마스터 렌즈를 보여드리는 거는 오히려 다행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wobbling보다 더 거슬리는 게 없어야 될 블랙아웃이 첫 컷에서 한 번 보인다는 게 문제인데, 이게 지금 닌자로 캡처를 뜨다 보니까 그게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되거든요. 이게 실제 액정 구동 모습을 보시면은 첫 컷에서는 블랙아웃이 생깁니다. 근데 이게 닌자를 캡처를 뜨면 그렇게 안 보이고 그냥 화면이 조금 버벅이는 것처럼 느껴지시는데, 지금 이 닌자 캡처된 화면에서 살짝 살짝 버벅일 때 있잖아요. 그게 실제로 버벅거리는 게 아니라 화면에서는 아예 그 블랙아웃이 돼서 나가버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니콘 같은 경우에는 그 액정에 보이는 모습 그대로 닌자로 캡처가 안 돼가지고 실제 느낌이 잘 전달이 안 되는데, 실제 느낌은 이렇게 버벅인다기보다는 매끄럽게 촬영은 되는데 첫 번째 컷에서 블랙아웃이 일어나는 딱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제가 이제 실생활에서 사용을 했을 때는 요 블랙아웃만 빼면은 거의 완벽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구십 점 정도라고 느꼈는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제 느낌보다는 살짝 그 성능이 못한 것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네, 이상 간단하게 리뷰를 마치고자 하는데, 이 어댑터가 백 점짜리 만점이다 라고 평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은 뭐 완전 네이티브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네이티브급이라는 표현까지는 충분히 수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해 봤을 때는 한 구십 점 정도라고 체감이 됐는데, 통제된 환경에서 반복적으로 테스트를 수행을 해보니까 거기까지는 아니고 한 팔십오 점 정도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실제 촬영 환경에서 뭐 근거리, 원거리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별로 없거니와, 그리고 촬영을 하더라도 그냥 한번 촬영하고 끝이지, 방금 촬영한 그 상황을 어, 재현을 해가지고 계속 여러 번 테스트를 하듯이 막 반복해가지고 확률적으로 잘 될 때 안 될 때 구분해가지고 이렇게 통제를 해가지고 통계를 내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환경을 통제하고 반복을 해보니까 가끔씩 이게 헤맬 때도 있고 스르륵 떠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어, 제가 체감했던 것보다는 약간 못하지만, 또 반대로 얘기를 해보면은 제가 테스트했던 것보다는 실제 환경에서는 조금 더 좋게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이제 이종교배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 아닌데, 이렇게 어댑터가 잘 나와주면은 뭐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완벽하진 않지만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댑터가 이렇게 좋게 나와버리면은 음, 근데 좋은 건가요? 딱 원래 이종교배가 이런 건가? 제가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어댑터가 나와주면은 제조사들 입장은 약간 그, 어, 딜레마에 빠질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소니 입장에서는 자사의 렌즈를 타사 바디를 쓰는 유저한테도 팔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기분이 좋은데, 그렇다고 또 반대로 자사 바디를 안 쓰고 타사 바디에서 활용될 수 있는 점은 좀 기분이 나쁠 수 있고요. 니콘 입장에서는 아니 내 거 렌즈를 안 사고 타사 렌즈를 쓰네 해서 기분이 나쁠 수는 있겠지만은 소니 E mount 렌즈들을 가지고 있는 유저들한테 바디를 팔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것이니까 또 그 부분은 좋다고 느낄 수도 있겠죠. 장단점이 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무조건 좋습니다. 왜냐면은 소비자는 뭐 그냥 내가 선택을 하면 되는 거니까 마음에 들면은 어댑터 사가지고 쓰면 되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네이티브 사서 쓰면 되니까 뭐 소비자는 전혀 손해볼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댑터가 좋게 나와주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thank you다 라고 생각이 어, 되어지고요. 저는 일단 급한 대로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 같은 거 활용할 때 지금 삼오금 마운트 해놨는데 어, 제트 나인에 삼오금 끼니까 <laughs> 굉장히 어울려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어, 제가 지금 오십 밀리미터 단렌즈는 있지만 삼십오 밀리미터 단렌즈가 없기 때문에 뭐 삼십오 밀리미터 단렌즈 급할 때는 이렇게 쓸 것 같고요. 그래도 저는 그래도 네이티브 파이기 때문에 뭐 예산이 돼서 나중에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를 필요하면 추가하지는 않을까 싶은데, 뭐 급한 대로 뭐 나름대로 쓸만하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이사칠공 G 마스터 투 렌즈도 있고, 어 이제 뭐 칠공이백 G 마스터 투 렌즈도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아예 겹치는 렌즈가 없는 상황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본식 같은 데서도 제 개인적인 입장은 충분히 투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어떤 그런 상업 촬영을 요즘에 많이 하고, 하고 있지도 않지만 <laughs> 하게 됐는데 뭐 문제가 있다, 뭐 작동상의 하자가 있어가지고 제가 촬영하면서 큰 곤란을 겪었다 라는 뭐 그런 게 생기면 나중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어, 감이란 게 있는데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두운 환경이나 저조도나 이런 거 테스트 해봤는데 뭐 특별히 문제 없어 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한테도 뭐 한 번 정도는 이런 제품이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는 거를 고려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거 검색을 해보니까 그 대체로 다 이렇게 뭐 직구 해가지고 해외 구매 이런 게 검색이 되더라고요. 네이버나 다나와 모두 검색을 해보니까 해외 직구밖에 안 떠가지고 구매하기가 싫어졌는데, 제가 그런 해외, 해외 배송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좀 알아보니까 라오와 코리아에서 정식으로 수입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라오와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특별히 더 드릴 말씀 없을 것 같고, 어 제가 아는 선에서 느낀 바 충실하게 전달해 드린 것 같으니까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희망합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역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